저축은행과 두 번째 콜라보 영상을 만들게 된 성공한 유튜버 용클레어입니다. 광고는 새로워.
최고야.
지난 영상에선 근육빵빵 읏맨을 만들었다면 이번엔 귀여운 에스디 읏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짜릿해.
에스디가 뭐냐고요? 슈퍼대두, super deformation의 약자로 캐릭터를 일반적인 사람의 비율이 아닌 이에서 삼 등신으로 귀엽게 표현한 것을 뜻합니다. 뭐야, 슈퍼대두 맞... 이렇게 작고 소중한 에스디 읏맨이어도 뼈대는 필요하기에 미리 그려둔 스케치를 통해 정확한 길이의 뼈대를 만들어줍니다. 아이 귀여워라. 이렇게 귀여운 뼈대를 한 세트가 아니라 총 세 세트 만들어줍니다. 뼈대를 총 세 세트 만든 이유는 읏맨 특전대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어디서 본 포즈들 같다고요? 뭐 공모아오면 소원 들어줄 것 같다고요? 에이, 뭐 어디서 이상한 만화만 보셨나봐. 읏맨 특전대는 소원을 들어주진 못하지만 얘도 사고 쟤도 사고 이 집 저 집 막 사들이는 금수저 괴수 얘도사, 고 질러로 과소비를 조장하는 지름신 괴수 고질러, 금융 괴소문을 퍼뜨리는 괴소리, 노후를 막막하게 하는 모래의 신 금융사신, 경기를 냉각시키는 얼음의 신 빙신으로부터 금융위기에 처한 우리들을 구해줄 뿐더러 온몸에 넘치는 긍정과 열정으로 이 힘든 시국에 웃음을 안겨주는 생활 밀착형 히어로입니다. 어디 뭐 이상한 특전대랑 비교하고 있어. 완성된 뼈대에 호일을 둘러줍니다. 워낙 작은 사이즈이므로 점토가 붙게끔 최소한으로 호일을 감아주면 됩니다. 포즈는 다르지만 똑같은 친구가 셋이나 있으므로 같은 동작을 총 세 번 반복해주면 됩니다. 아싸 개꿀. 에스디 읏맨의 큰 머리를 그냥 지점토로 만들어버리면 너무 무거워서 앞으로 고꾸라져 버릴 겁니다. 그러면 웃긴 영상이 만들어지긴 하겠지만 광고 영상이 승인되지 않아 저는 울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일헤드도 세 개 만들어줍니다. 머리를 몸에 붙여주면 뼈대가 완성됩니다. 지금 이대로가 제일 귀여운 것 같은데. 에스디 읏맨 특전대 완성입니다. 이 친구들이 똑바로 서 있을 수 있도록 발판을 마련해 고정해주면 만들기 준비가 끝납니다. 이제 자그마한 뼈대에 점토를 붙여 만들기를 시작합니다. 지난 영상의 근육빵빵 읏맨과는 다르게 이번 에스디 읏맨은 작고 소중하며 귀엽고 대두에 깜찍하게 생겼습니다. 중간에 이상한 게 있다고요? 기분 탓일걸요. 아무튼 근육빵빵 읏맨 만들기 영상을 아직 못 보셨다면 어서 유튜브에 읏맨을 검색하고 제가 만든 읏맨 영상을 들어간 뒤 좋아요와 댓글, 구독으로 영상을 늦게 본 자신을 크게 혼내주시길 바랍니다. 이미 보신 분들은 제가 특별히 뭐요? 팔월 초 읏맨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는 이십일만 명, 현재 시월 초 구독자는 이십오 점 사만 명. 부럽다. 이렇게 구독자가 팍팍 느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축은행 유튜브 채널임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통해 굉장한 병맛을 뿜어내 읏맨송, 무빙툰, 은막툰, 그리고 각종 콜라보 영상까지 다양한 분야에 걸쳐 많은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읏맨 채널 영상 댓글을 보면
크크크크, 이게 정말 내가 알던 저축은행 채널 맞냐? 읏맨 취미로 저축은행 하네.
등 다른 광고와 차별화된 읏맨의 병맛에 웃음을 터뜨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런 다른 영상도 정말 궁금한걸? 이 영상을 다 보고 난 뒤에 읏맨 유튜브 채널의 다른 콘텐츠도 한번 봐볼까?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걸? 하하하하하.
이번 에스디 읏맨은 만들기 정말 간단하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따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특별히 세 명이나 만들어서 만드는 과정을 세 번 반복해서 볼 수 있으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저 말은 무슨 뜻이냐면 영상 내내 비슷해 보이는 장면이 세 번 반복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칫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영상 보는 내내 제가 입을 계속 털고 있지 않습니까? 에스디 읏맨 열 명을 만들어도 지루하지 않게 열심히 입을 털어보겠습니다. 너무 병맛이라고요? 이 정도 병맛은 뿜어내야 저처럼 이렇게 읏맨 유튜브 채널과 콜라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뼈대에 점토를 어느 정도 다 붙였으면 밑바닥에도 점토를 얇게 덧붙여줍니다. 이제 읏맨의 머리를 만들 차례입니다. 우선 호일에 점토를 얇게 덧붙여서 부피감을 줍니다. 뼈대에 붙여둔 호일 헤드는 에스디 읏맨 머리 크기의 삼분의 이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 점토를 통해 조금 더 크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렇다고 머리를 너무 크게 붙이면 에스디 캐릭터가 아닌 막대사탕이 돼버리므로 적당히 사이즈 봐가면서 붙여줍니다. 적당히라는 말이 어렵고 지금 내가 잘 만들고 있나 의심이 들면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한번 찍어보시길 바랍니다. 아니, 여러분 말고 만들고 있는 걸 찍으라고. 나 정도면 괜찮게 생겼지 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 찍어준 사진을 보고 자기 객관화를 하듯 만들고 있는 조형물을 사진을 통해 바라보면 정말 객관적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읏맨의 헬멧을 만들어줍니다. 헬멧을 만들어서 씌우는 게 아니라 저렇게 얇게 점토를 덧붙이면 쉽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근데 헬멧이 맞나? 다음으론 얼굴 묘사를 해줍니다. 먼저 입모양을 만들어주고 읏맨의 포인트, 까만 송충이 눈썹과 짙고 큰 눈을 만들어줍니다. 개인적으로 읏맨의 매력 포인트는 눈이라고 생각하는데 호수같이 큰 눈과 진한 송충이 눈썹을 보고 있자면 없던 신뢰감도 생기는 기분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광고라서 하는 게 아니고 진심입니다. 다음으로 옆에 있는 친구들도 똑같은 과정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얇게 점토를 붙여서 헬멧을 만들어주고 얼굴을 묘사해줍니다. 의외로 생각보다 금방금방 만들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눈이 다 똑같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까 큰 눈을 좋아한다고 했죠? 사실 큰 눈이 만들기 편해서 뒤돌아서 포즈를 취하고 있는 마지막 친구입니다. 앞선 친구들과 똑같이 헬멧을 만들어주고 눈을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친구 만들면서 이런 고민을 했습니다. 다섯 명이면 큰일 났겠다. 이 친구는 어떤 표정을 만들어줘야 더 귀여울 수 있을까? 오랜 시간 고심한 끝에 썩소를 만들어줬습니다.
헷, 읏맨 최고.
이제 어느덧 완성 단계입니다. 읏맨에 손을 붙여주고 필요하다면 세부 묘사도 해줍니다. 벨트를 붙여준 뒤 대파처럼 생겼지만 사실은 당근줄기인 저것들을 붙여주면 에스디 읏맨 특전대 조형이 끝납니다.
채색 단계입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말했듯 읏맨은 주황색과 회색만 있어도 구십오 퍼센트를 칠할 수 있기 때문에 채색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에스디 읏맨도 마찬가지이므로 먼저 주황색 부분을 칠해준 뒤 나머지 부분에 회색을 칠해줍니다. 셋 모두 동일한 과정이므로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당근 줄기를 칠해주고 얼굴색을 칠해줍니다. 다음은 읏맨의 송충이 눈썹과 사슴같이 맑은 눈을 칠해줍니다. 어때요? 귀엽죠? 이 친구는 왜 초점이 안 잡히지? 초점이 맞지 않아 하나도 찍히지 않은 읏맨 가슴에 으슬 그려주고 눈이 반짝반짝 빛나게끔 에나멜 클리어를 칠해준 뒤 바닥을 칠해주면 에스디 읏맨 특전대 완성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에너지를 내뿜으며 도움이 필요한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미는 생활 밀착형 히어로 읏맨. 하물며 도움을 주지 못한다면 제 몸 불살라 병맛 웃음이라도 안겨주는 읏맨. 모두가 힘들어하는 이 시국, 읏맨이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가 되기를 바라며, 그리고 읏맨 유튜브 채널뿐만 아니라 용클레어 채널도 구독해주길 간절히 바라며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같이 외쳐볼까요?